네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미르 사 간단 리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깜짝 놀랐어요. 뭐냐면 사실 이제 위메이드에서 오랜만에 나온 모바일 게임이라서 전 서버가 좀 터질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. 그런데 열두 시 딱 되자마자 이상 없이 플레이가 되었고, 특히나 저는 이제 피씨 버전을 하고 있는데 와, 피씨 버전 퀄리티가 상당합니다. 조금 놀랐어요. 그러니까 그 모바일로 했을 때도 아, 이 정도의 퀄리티를 만들었어 라면서 조금 놀랐었는데 어, 피씨 버전 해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특히나 지금 보이시는 스킬 임팩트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화려하면서도 되게 뚜렷한 색감으로 인해서 보는 맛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무협 게임이라는 게 이런 조금 액션적인 부분이 좀 중요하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서 여러모로 좀 괜찮다는 느낌을 좀 받게 되었고, 물론 이제 뭐 채팅창 보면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정도의 퀄리티의 게임이라면은 충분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, 무엇보다 이제 스토리 진행하면서 그 이제 클베 리뷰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중간중간에 스토리를 되게 잘 만들어서 넣어놨어요. 그 캐릭터를 통한 이제, 그러니까 그래픽을 통해서 만들어진 부분도 있지만 애니메이션 효과 같은 걸로 해가지고 약간은 이제 영화 보는 느낌으로 이제 스토리를 제작해가지고 스토리에 대한 몰입도도 상당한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칭찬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되게 좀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조금 아쉬운 점이 이게 이제 무협 게임이잖아요. 아무래도 이제 판타지 게임에 비해서는 무협 게임이 조금 어, 유저들 입장에서는 낯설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의 가이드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물론 뭐 이제 하다 보면은 점점 적응할 수는 있지만 뭐 용어라든지 그리고 이제 초반부터 되게 성장 콘텐츠가 상당히 많습니다. <laughs> 생각보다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이제 성장 콘텐츠에 대한 가이드 부분이 사실상 그냥 잠깐만 이제 이야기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직업별로 어떤 식으로 올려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이 이제 시스템 자체가 약간 스탯 시스템으로 돼 있어가지고 스탯 시스템이라는 게 이제 잘못 올렸다가는 나중에 좀 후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상세한 가이드가 있었으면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, 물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유저분들이 많이 공략을 하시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 또한 저는 이제 그 술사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술사로 만들었기 때문에 술사 관련된 이제 공략들은 어, 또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. 그것도 뭐 지켜봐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무튼 간에 이제 미르 사 생각보다는 되게 잘 나와서 되게 깜짝 놀랐고, 특히나 서버 상태가 어, 되게 진짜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물론 뭐 제가 선택한 서버 같은 경우는 원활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포화는 아니었기 때문에 유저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뭐 쾌적하게 즐기고 있는 뭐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만, 아무튼 간에 그렇지 않은 게임들도 사실 되게 많았었거든요. 이런 이제 홍보가 많이 된 게임들 중에서 처음에 막 서버 터져가지고 문제 생긴 게임들도 많았는데, 이거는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, 특히나 피씨, 와, 최적화 되게 잘 돼 있으니까요. 피씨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번에는 제가 이제 모바일로 해봤는데 피씨로 하니까 뭐 잔렉들도 없고 그래픽도 정말로 그러니까 선명하면서도 깔끔하게 잘 나와가지고 미르포를 하실 분들은 이제 어, 피씨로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 다 해보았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